코로나 나인틴 미국 내 사태가 비단 먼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 코로나 나인틴 사태에 할머니와 아버지까지 잃은 한인 한나 김양 남매가 어머니마저 위독한 상태로 알려지면서 한인 사회뿐만 아니라 주류 사회에서도 안타까워하며 도움을 주고자 나섰습니다. 네, LA 한인타운에 거주하는 스물두 살의 한인 한나 김양입니다. 일가족 다섯 명이 모두 코로나 나인틴에 걸려 투병을 하던 중 지난 오월 할머니와 아버지를 한꺼번에 잃었습니다. 아버지는 예순여덟 살의 한의사로 또 목사로 평소 건강했지만 코로나 나인틴으로 사망한 것입니다. 당시 함께 입원 치료를 받고 있던 어머니도 잠시 호전돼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겨졌지만 최근 병세가 다시 악화돼 위중한 상태입니다. 김양은 엄마가 더 이상 스스로 숨을 쉴 수 없어 인공호흡기를 통해서만 숨을 쉬고 있다며 현재 엄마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폐 이식뿐이라고 어려운 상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김양이 희망하는 것은 어머니가 유씨엘에이나 유에스씨 메디칼 센터로 옮겨 폐이식을 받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캘스테이트 LA에 재학 중인 한나 김양은 스물두 살로 현재 부모를 대신해 열일곱 살 남동생을 돌보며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한편 김양의 생활비와 학비 그리고 어머니의 의료비를 위한 온라인 모금 고펀드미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김양은 도움을 주신 수많은 분들에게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